안녕하세요. 건강한 집, 행복한 집 찾아드리는 도원풍수지리 이재원입니다. 오늘은 부산광역시 남구 대연동 천구십삼 번지와 주변을 보면서 네이버 지도를 보면서 풍수지리 해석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이거를 지우고 넓은 화면으로 보겠습니다. 자, 어떻나요? 이제 제 강의를 늘 보신 분들, 어, 어떤 곳이 보이나요? 지금 맨 먼저 보이는 게 강력한 에너지를 품은 용맥이 보입니다. 어떻나요? 이 용맥이 보이시나요? 어우, 너무 멋집니다. 그렇죠? 이 용맥을 받은, 어, 백일 동, 그렇죠. 백일 동이 굉장히 에너지를 잘 받고 있습니다. 백일 동은 용맥의 기운을 받고 있으며 이쪽에 좌청룡까지 잘 받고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우백 호도 멀지만 충분한 에너지를 받고 있습니다. 우백 호 한번 볼까요? 우백 호도 이렇게 화면을 줄여보면 충분한 에너지를 이쪽에서 다 이렇게 주고 있다. 이렇게, 그렇죠. 여기도 우백 호가 되고 여기 전체가 우백 호가 되죠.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자, 보이는 곳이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이렇게 좌청룡을 잘 받고 멀리서 이렇게 우백 호의 사랑을 받고 있고, 어, 굉장히 강력한 에너지의 용맥을 받고 있다. 어, 여기가 대연동이니까 황령산이 되겠죠. 황령산은 정말, 어, 대연동에 정말 좋은 에너지를 주는 정말 좋은 산입니다. 그래서 요 기운을 받고 있기 때문에 또 여기서 또 자세히 보시면 또 어디가 좋아 보일까요? 또 여기서 보시면 또, 또 동남향 요 동도 참 예쁘죠. 자, 이쪽들도 여기서 충분한 에너지를 그래도 받고 있죠. 이렇게, 이렇게 보이고, 또 이쪽에 또 보시면 또 이쪽 동 입장에서도 이쪽에 에너지를 이렇게 동남향 잘 받고 있죠. 어, 동을 고르실 때 그렇게 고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이쪽에 맨 또 이런 동도 굉장히 에너지를 잘 받고 있다. 뒤에서 누가 막아주느냐가 중요하겠죠. 항상. 그렇죠. 그래서, 음, 또 이쪽에는 또 서남향 입장에서 보십시오. 또 이렇게 서남향 입장들로 보시면, 자, 이쪽에서 배산이 충분히 했기 때문에 서남향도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형국이 참 제 눈에는 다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대연 동원 아파트가 있는데요. 여기 또 남향 입장에서 보시면 요것도 에너지가 강력하게 또 이렇게 들어오고 있죠. 또 이렇게 우백 호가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다 벽을 쳤기 때문에 우백 호를 갖췄고 이쪽에 좌청룡을 갖췄기 때문에 정말 좋은 형국이 되었네요. 어, 이런 동은, 어, 굉장히 에너지를 잘 받고 있습니다.
이런 동들은 이제 좌청룡 우백호는 옆에 안 보이지만 그래도 산의 에너지를 너무 잘 받고 있죠. 그래서 이런 동들도, 어, 에너지가 넘쳐서 좋습니다. 그래서 또 역까지 가까워서 여기는 참 좋아 보입니다. 여기도 역이 있고 그렇죠. 그래서 역세권이면서 요 주변은 풍수지리까지 좋아서 참 좋아 보입니다. 다시 옆으로 살짝 이동해 보면 어떻나요? 이쪽 동이 또 이쪽 동이 또 좌청룡을 아주 잘 받고 있죠. 이렇게 이쪽에 배산을 충분히 받고 있고, 여기는 또, 어, 동향인지 서향인지로 지어져 있기 때문에 또 에너지를 충분히 받고 있고, 대연 그린맨션과 동남 아파트 입장에서도 화면을 보시면 충분히 에너지를 이렇게 잘 받고 있다. 자, 이런 자리는 그 워낙 또 에너지가 이렇게 좋기 때문에, 어, 이렇게 어, 좌청룡이 이렇게 강력하고 우에 배산이 힘이 있으면 공직자에게 좋다. 그렇죠. 이런 자리들은 다 공직자에게 좀 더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역시도 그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역시도, 어, 현재 보셨을 때 어디가 더 가깝나요? 이쪽에 좌청룡이 더 가깝기 때문에 이런 동들은 전부 다 공직자에게 좀 더 유리하다, 사업가에게 불리하다는 뜻은 아니고 좀 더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 서남향도 재밌게 돼가 있죠. 이렇게 돼가 있으면 이쪽이 우백호, 이쪽이 좌청룡이 돼서 이렇게 예쁘게 앞마당까지 갖춰져서 어느 거 하나를 봐도 나름대로 형국이 나오게 다들 예쁩니다. 그래서 이쪽 동 들어가시는 분들 라인을 잘 고르면 풍수적으로 합의된 라인에 들어가서 충분히 발복할 수 있는 라인이 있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 제가 이렇게 골라드리면 다 좋은 건 아닙니다. 사람도 얼굴이 있고 몸체가 있고 다리가 있듯이, 어, 집도 라인에 따라서 얼굴이 되고 몸체가 되고 다리가 되고 또 뭡니까, 우리가 또 기가 빠지는 자리가 나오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라인과 층은 또, 어, 층까지 아실 분들은 꼭 풍수지리 전문가와 함께해서 좋은 층의 라인을 찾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동만 찾아보는 요령을 알려드려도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너무 그렇게 우리가 많은 것을 알기는 어렵습니다. 이렇게 위성으로 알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전체적인 형국, 이것만 해도 얼마나 네이버한테 고마운 일입니까? 이렇게 우리가 한 판에 화면을 보면서 알 수 있다는 거는 정말 저는 네이버에게 정말 항상 감사장을 주고 싶을 만큼 정말 감사함을 느끼면서 항상 살피고 이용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또, 어, 아쉬운 또, 어, 영상 찍다 보니 또 작별의 시간인데요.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내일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마지막 선택은 꼭 풍수지리 전문가와 함께해서 좋은 집, 좋은 층 찾아 들어가기를 기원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